안녕하세요. 횡성 대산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근생으로 되어 있고요. 주택인데 황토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주 메리트 있는 물건입니다. 가격이 아주 저렴해요. 도로지분에서 이 본토지는 약 117평입니다. 대지는 115평이고요. 도로지분이 약 2평이 포함됩니다. 주위 환경은 전혀 청정지역이고요. 직선거리로 바로 그 앞에 주천강이 흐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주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경계 부분은 뚜렷하게 이렇게 보입니다. 이 금액 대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금액으로 이 집을 지금은 지을 수가 없죠. 이렇게 보면 그늘막해서 이제 표고버섯 종균을 해놨고요. 마당 한 구석에는 이렇게 조그만 그 연못이 있습니다. 산에서 내려오는 물 같아요. 그리고 바닥 한쪽으로 이렇게 그 바베큐 시설을 야외 해놨습니다. 주 출입구입니다. 준공은 그 2018년도에 그 준공이 난 건물입니다. 주 출입구고 이쪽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 이렇게 경계 부분이 이제 그 석축으로 공사가 다 해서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 집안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겉모습은 참 집이 잘 지어져 있네요. 통나무로 그냥. 이렇게 보시면 그 좌측에 그 신발장이 구비되어 있고요.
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그 주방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어우, 석가래가 아주 그냥 보시자마자 그냥 통나무로 아주 그냥 상당히 참 단단하게 지어놨네요, 이 집은. 상당히 천정이 높습니다. 고가 제가 볼 때는 한 7m 정도 되겠네요. 석가래 부분이. 집이 구조가 상당히 간단해요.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그 욕실이 비치되어 있고요. 1층 구조는 욕실, 주방, 그 거실 이렇게 그 구조로 되어 있네요. 주방 옆에 보면 이제 조그마한 그 다용도실이 되어 있고요. 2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2층에는 이제 다락인데 상당히 고가 높아서 이렇게 서서 다녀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한쪽 편에 이제 수납장이 이제 비치되어 있고요. 독특한 주택이네요. 근생인데 이 보시면 이 석가래가 통나무 대단하네요. 이 매물을 정리해 드리자면요. 도로지분은 대지가 115평입니다. 그리고 도로지분이 2평이고요. 그리고 이제 117평이고요. 구거를 약 한 31평을 점용하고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토지 활용도는 약 150평 정도 쓰고 있고, 주택이 이제 그 바닥 면적이 16평입니다. 근데 이제 쓰기 나름이지만은 2층 구조입니다. 2층 구조. 방이 더 필요하시면은 2층을 이제 더 증개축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.
접근성은 이제 면소재지 약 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, 새마을IC에서는 뭐 20여 분이 소요됩니다. 매매 금액이 1억 8천입니다. 참 독특하게 지은 주택이라 활용도에 따라 집은 진짜 잘 지어졌네요. 황토 퓨전식으로 지어져 있어갖고 힐링 쉼터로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부담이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